사법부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시죠, 최소한? 여기는 안 계시죠?
음.
네, 그거 다행입니다. 이 검사 출신이 그거는 나랑 잘 맞아. 판사 욕할 때는 나랑 잘 맞더라고.
그건 한 몸이야.
아, 그건 한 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를 믿고 지켜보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정말 양심 없는 자들이 있어요.
예.
바로 조희대, 천대엽, 그리고 대한민국 판사들, 그리고 우리나라 언론, 그리고 국민의힘의 정치인들.
네.
이 자들은 아직도 이런 상황을 보면서도 사법부를 좀 믿고 지켜봐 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지귀연 재판 안 보셨어요, 여러분은? 이게 엉망진창이에요.
개판이에요, 개판. 예.
네, 오늘 또 새로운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개판인 영상을, 과거의 영상을 또 틀어드리는 게 아니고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 김용현 재판에서 발생한 모습인데요. 개판의 모습과 그것을 흐뭇하게 지켜보는 지귀연, 함께 보시죠.
네.
변호인들이 큰 문제는 재판장님의 소송 지휘에 전혀 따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지금 변호인께서 무슨 저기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듯이 말씀만 하셔서 제가 이제 반박을 못 하겠습니다.
오호, 궁시렁이라니. 서검사님.
재판장님, 저런 모욕적인 발언을 계속 두는 건 뭡니까 도대체?
이런 식의 계속적인 이의 제기들이 그렇습니다. 예?
궁시렁이라니.
재밌어.
아니, 재판 저희가 그런 말씀 드리면,
저작거리의 시정잣대도
아니,
드릴 때는 항상 저희한테
아니신 변호사님들께서 특검이 의견을
궁시렁이 뭐야, 궁시렁이.
<laughs> 너무
제공할
화를 내세요, 어쩌네 이렇게
재밌어.
때도 계속 뒤에서 궁시렁궁시렁대고 무슨 탑골공원에서 장미판 우시듯이 궁시렁궁시렁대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하셔서 저런 식으로 5번, 6번씩 계속해서 얘기하고 한 번만 얘기하면 했던 얘기 또 하고 두 번, 세 번씩 하고 도대체
검사를 감추
이런
뭐 하는 겁니까
감추.
식의 주신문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이 소송 지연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궁시렁거리는 게 검사들이 궁시렁거리고 있구만 지금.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들의 이의 제기는 반드시 주신문이 마친 이후에
허성관 검사가 했던 말을 반복하는 게 바로 소송지연입니다.
아, 너무 재밌어.
제기됐으면.
아 즐기는 것 같아 진짜로.
너무 재밌어. 지귀연은.
예.
아, 심지어 감치 받은 애들이 감치라는 단어로 지금 조롱을 합니다.
아 이하상. 예.
막. 아, 이게 진짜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어떻게 웃고 즐기고 있냐.
통상 정상적인 재판장이라면 자기 법정에서 저렇게 소란스러운 일이 벌어지면 일단 기분이 나빠지거든요.
와, 나쁘죠. 그렇죠.
예.
네.
아니 나를 무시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기가 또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법정에서 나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사법부 자체를 무시한다고 생각을 하고 보통은 화를 내거나 아니면 이제 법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약간 톤이 올라가죠.
네. 그렇죠.
예.
그렇겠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예.
근데 저기는 실실 웃어.
아, 재밌나 봐.
그러니까 행복한가 봐, 요새 사는 게.
네. <laughs> 아, 진짜 완전 미칠 것 같아.
제가 요즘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 단추를 잘못 끼웠다는 생각이 지금 갈수록 들어요.
어.
왜냐하면 특검을 할 때부터 특별재판부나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것이 왜 그러냐.
내란이라는 것은 거의 준전시 상황을 일으키는 거 아니겠어요? 국헌을 문란케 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면 거의 전범처럼 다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전쟁이 끝나면 전범재판소 만들잖아요.
맞습니다. 네.
음.
예. 우리가 만약에 전쟁을 일으킬 사람이 김정은이다.
네.
전쟁이 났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김정은 잡아왔어요.
네.
그럼 김정은 어떻게 할 겁니까?
그렇습니다.
중앙지법에 기소해가지고 지귀연 보고 재판하라고 그럴 겁니까?
아, 그건 아니지.
아니잖아요.
그렇지.
예.
평양 군사법원.
그러니까 적어도 전쟁에 준하는 짓을 벌였으면 그거는 그거에 대항, 그러니까 거기 합당한 절차를 밟아가지고
예.
네.
단죄를 했어야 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좀 뭐 급했죠. 급했고 경황도 없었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있는데 지금 와서 너무 이런 단추를 잘못 깼다 이런 생각이
아. 네.
네,
듭니다.
예.
그런데 돌이켜보면 이게 파면되기 전에 이미 형사사건이 진행된 거라서 사실은 그때는 이제 그 대통령 선거 전이지 않습니까?
뭐 그렇습니다.
복귀해 보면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 지귀연 재판부 처음 들어갔을 때 이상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때 사실 해야 되는데 그럴 힘이 없었죠, 우리한테는.
근데 우리 소장님이 와가지고 그거 계속 일러주고 했었거든, 우리한테.
네, 그렇죠. 사실은 일러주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저 상황 실실 웃고 이러는 걸 와서 제가 다시 재구성해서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예.
예.
일러줬었잖아.
근데 이제 저희가 법 개정 시켜가지고 영상이 저렇게 나오니까 전 국민이 알게 돼서 오히려 저는 참 잘 됐다.
아. 네.
근데 문제는 저렇게 웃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재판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회를 보는 건데 공판 질서가 엉망진창이 되고 있는데 이걸 중단을 안 시켜요. 근데 이진관 재판장하고 너무 현격하게 차이가
너무 다르죠.
예예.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걸 통해서 지귀연 재판장이 혹시 정치하고 싶은 건 아닌가라는 강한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정치까지.
네네. 안 그러고서는 저렇게 웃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아, 지금 근데 일단 마음가짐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 보면은 매 순간 지귀연이는 이 연필 돌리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너무 작은 것까지 트집 잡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계속 이거 돌리고 있어요.
아. 예.
나는 방송할 때도 이런 짓 안 합니다. 집중하니까.
그렇죠.
그 뭔가 이게 좀 적적하고 심심하고 그런가 봐.
맞아요. 예.
계속 그렇잖아.
무료할 때 이거 돌리죠. 예, 무료할 때.
그 돌리고 있어요.
근데 보통 엄하게 하는 판사가 나중에 판결을 후하게 주거나 또는 되게 호의적이었던 판사가 선고를 엄하게 한다는 이 변호사들의 이 룰 비슷한 게 있잖아요.
예, 머피의 법칙 같은.
그래서 뭐 아니면 돈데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저렇게 엉뚱하기 때문에 나중에 사형 선고할 수도 있다.
아, 그래도 문제는 그대로
예.
예, 네네네.
근데 문제는 문제죠.
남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재판에 대한 부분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한 기조는 명확하게 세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기술적인 부분에서 저는 1심에서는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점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항소심에 적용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네, 그건 그쪽으로 이제 가닥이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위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좀 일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동경 전범 재판이나 <laughs> 뉘른베르크 전범 재판은 다 불법 재판입니까?
네.
그러니까는 저는 이런 그 말장난을 좀 더 이상 하지 않고 입법에 대한 그 속도감 있는 입법 활동을 의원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정말 그 옛말이 틀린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하잖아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고 하는데 소장님이나 다른 분들이 와서 재판이 이상해요.
그렇습니다.
뭐 백날 얘기해도 그러니까 못 봤으니까 뭐 이상해도 뭐 얼마나 이상하겠어.
맞아요. 우리 못 봤으니까.
그 정도는
맞아, 맞아.
솔직히
진짜 그랬어요.
아니겠지. 어.
예.
솔직히 뭐 아니 뭐 조금 이상한가 보지 뭐 그랬는데
진짜 그랬어. 예.
네.
진짜로 눈으로 보니까 정말 많이 이상해.
아, 심각해요,
맞습니다.
<laughs>
네.
심각해.
그래서 소장님이 여기 와서 이제 그런 걸 일러줄 때, 아이 뭐 그렇게까지 얘기해.
네.
이런 분위기가
예.
예.
팽배했었습니다, 사실. 근데 막상 보니까 이거 뭐 상상 초월이니까.
이게 공개돼서 전 국민적으로 욕을 먹고 비난을 들으니까 오히려 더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예, 약간 그런 심보가 아닌가 하고도 요즘 더 의심이 돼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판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현 재판의 707 특임 단장 김현태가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예.
내 이 김현태 나쁜 놈이라고 했지?
네.
김현태가 헌재에 나가가지고 매불쇼 씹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김현태, 너 아주 그냥 혼나.
아, 매불쇼.
이번에는요, 안귀령 부대변인을 공격을 했습니다.
어.
일단 12월 3일 내란의 밤 때 안귀령 현재 부대변인의 모습을 잠깐 일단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끔찍한 장면이거든.
예.
이거는 사실 굉장히 끔찍한 장면이고 엄청 위험한 장면이에요, 이 장면은.
위험했죠.
발사됐으면 큰일 날
아, 이건 진짜
예.
뻔한 사건.
위험한 장면. 행여나 여기서 뭐 충돌이 발생했다.
어우.
어우, 이거는 진짜 큰일 납니다.
예.
끔찍하죠.
예. 근데 이 장면을 김현태가 법정에서 공격을 했습니다.
네.
완전 다 거짓말이죠. 일단 함께 보겠습니다.
다른 부대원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 안귀령 대변인이 처음에 나타나서 이제 덩치가 큰 뭐 이제 보디가드들을 데리고 왔고 또 촬영 준비를 해서 직전에 뭐 화장까지 하는 모습까지 봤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연출된 모습으로 총기를 탈취하는 걸 시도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부대원들이 많이 억울했고 그래서 해당 인원의 진술을 작성해서 제가 검찰에 제출한 내용입니다.
제 제정신입니까, 쟤? 아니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해? 이런 얘기가
그러니까 처음에 안귀령 그 대변인이 총기 잡았을 때 남초 사이트에서 그 총 잡은 행위에 대해서 안귀령 대변인을 엄청 비난하는 여론이
예,
많았어요, 당시에.
일었어요.
많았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 이제 방혜린 국방감시팀장이 해병대 예비역 대위 출신이니까 바로 캐치해서 이것에 대해서 빨리 남초 사이트에서의 이 여론을 잠재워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입장을 낸 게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저렇게 무장하면 총을 공격적이지 않으면 뒤로 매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수부대 대원들이 들어왔을 때 총을 앞으로 맨 사람이 거의 많이 없어요. 뒤로 맸죠.
아.
왜냐하면 전투 태세 준비해서 발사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다릅니다.
네.
예예.
그런데 지금 앞에 총을 하고 있고 이것은 자칫하면 발포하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안귀령 대변인이 여기서 피해자이지 공격하는 게 아니거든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자기 방어적 수단으로 의회를 보호하려고 하는 사람을 마치 합법적으로 군의 정당한 임무를 수행하는 걸 방해한 것처럼 지금 묘사하고 있고, 그리고 안귀령 대변인이 이때 근처에서 밥을 먹고 나타난 거예요.
예.
무슨 화장을 할 시간도 없고 진짜 다들 아니
네. 아니 아무리 자기 방어라고 해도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요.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안귀령 대변인은 용감하게 사실은 그 의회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킨 공로가 있는 건데 이걸 마치 뭐 군인을 공격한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자체가 이 707 단장의 헌법에 대한 인식 자체가 군사 쿠데타 일으켜도 된다라는 정당성을 가지고
정신 나간 짓이죠.
아.
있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빨리 단죄를 하지 않으니까 이따위 얘기를 우리가 계속
예.
맞아요.
듣는 거예요.
과거에도 그 5.18 때 보면은 여전히 반성하지 않는 반란군들 중에서는 시민들이 뭐 오히려 군인을 공격했다 막 이런 얘기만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사례들이
그렇습니다.
예예.
네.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전문가들만 볼 수 있는 크리티컬한 기술로 군인을 제지를 했다라고 말하는데 안귀령 대변인 무슨 군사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 크리티컬한 기술을 씁니까?
단죄해야 돼 빨리. 아, 그러니까 말도 안, 그러니까
아니 저 김현태 말에 따르면은 고도로 훈련된 707 대원이 지금 오히려 저희 화장하고 보디가드 데리고 나타난 여자한테 제압을 당했다는 얘기가 돼요. 말이 됩니까 이게?
네.
근데 이때 굉장히 급하게 돌아간 건 특전사 법무실장이 김상환, 그러니까 근신 10일 처분 받았다가 들통나서 강등 처분 받은 김상환에게 전화를, 카톡인가 전화를 해서 실탄 사용에 대한 법률 검토를 요청을 해요.
아, 네, 네, 네.
근데 김상환이 답변을 안 하고 나 계엄사령관 보좌로 가야 된다라는 답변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발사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라고 하기 때문에 이 상황은 안귀령 대변인이 사실상 총을 맞을 수도 있는
아. 예.
아, 그럼요.
상황인 거예요. 예.
아니 그리고 만약에 계엄이 성공했었어 봐. 할 뻔했잖아 성공.
그럼요.
김현태는 승승장구하고 안귀령은 큰 화를
아.
그렇죠.
입었겠죠.
네네.
뭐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단죄를 해야지. 안 그러면 이런 얘기를 우리가 계속 들어야 됩니다.
아 이런 헛소리를 언제까지 들어야 됩니까?
김현태가 계엄 직후에는 악어의 눈물
아 울었잖아요.
<laughs>
흘리지
예.
그렇죠.
않았습니까? 그때 그 장면. 그러니까 얘는 아마 실패하고 나서는 자기가 단죄 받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악어의 눈물 흘렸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쓱 보니까 돌아가는 게 느슨하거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장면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먼저 국민 여러분께 무거운 마음으로 깊이 사죄드립니다. 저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지휘관입니다. 부대원들을 사지로 몰았습니다. 707 부대원들은 모두 피해자입니다. 전 김용현 국방장관에게 이용당한 가장 안타까운 피해자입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제가 모든 죄를 짊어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야, 이 새끼 이거 이랬거든.
아이 진짜. 아, 또 열받네 이거.
그러니까 정말 엄하게 다스려야 돼.
예, 맞습니다.
이때는 그나마 이제 두려운 거야.
예.
아, 이거 내가 이제 처벌 받겠구나.
그렇죠.
근데 지금 쓱 돌아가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거든.
그렇지. 예.
그래서 헌재 기어 나와가지고 매불쇼 비난하고 지금은 또 안귀령 비난하고 저러고 다니는 겁니다.
본인이 저 말이 맞으려면 일관된 행동을 해야 돼요.
와.
그러니까는 헬기 타고 와서 내렸을 때 국회의원 내리니까 국회의원을 체포하라는 문자 연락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국회의사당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티맵을 켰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사람이.
네.
그러면은 의원 체포에 김영기 대대장은 의원을 체포하라고? 그러니까 일단 복명복창은 하긴 했는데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김영기는 그러니까 저기 그 누구죠? 저기
김현태.
김현태.
김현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707 대원들을 본청 안으로 일깨고 들어가게 한 장본인이기
그렇습니다.
예.
때문에 본인 처벌은 불가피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단전도 했잖아, 제가.
뭐 그렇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실제 그 재판에서 현출되는 건 방청석으로 진입하려고 했다는 얘기가 재판에서 특검이 얘기를 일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방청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본회의장 방청석으로 밀고 들어오면
국회 본회의장 방청석.
네.
바로 내려오기 좋거든요. 특전사 특임단 입장에서는 곧 뛰어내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
아.
그러면 본회의장을 급속하게 점거할 수도 있고 거기서 최루탄을 발사해도
아. 아.
예.
자기들 방독면 쓰고 있으니까 의원들은 이제 뭐 난리가 나겠죠.
바로 제압 가는. 와, 그래.
예, 그래서 그 707에 대한 수사는 저는 불가피하다. 예를 들면 담장을 넘고 들어갔다 나온 공수대원들에 대한 처벌은 안 해도 되지만 그 유리창을 깨고 실제 의원들을 체포하러 본청으로 진입한 인원들에 대한 사법적인 단죄는 좀 불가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근데 김현태 전 단장의 주장과 같이 뭐 사실일 리도 없는 얘기지만 만에 하나 안귀령 부대변인이 저거를 연출 기획했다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니 몇 달 전부터 계엄을 준비한 내란 세력도 그렇게 허탈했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윤석열이 계엄 선포하는 걸 보고 덩치 큰 바디가드를 모아 거기서 해갖고 화장까지 풀 메이크업을 하고 야 내가 여기서 총구를 잡을 테니까 너는 옆에서 찍어, 이거를 순식간에 다 기획을 해낸다고?
네. 네. 그러니까.
그건 천재 아니야? 거의 천재?
예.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거의 뭐 그 국정원 요원 수준이죠.
네.
국정원 웬만한 요원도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저런 얘기를 한다는 게 나는 너무 이게 화가 나는 거예요.
아, 그게 문제죠.
이게 빨리 무기징역 빨리 가야
그러니까 프레임 씌우는 거죠.
예.
돼. 무기징역.
엄히 가야 됩니다. 엄히.
김현태 내가 얘기했잖아. 전 눈물 흘릴 때 이놈 믿으면 안 된다고 했다가 나 욕 많이 먹었잖아.
아. 네, 그 당시에 그랬죠.
나 욕했잖아, 여러분이요. 사과하세요, 저한테도. 아, 난 진짜 얘 보면 많이 미칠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이러고 있는 애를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는 게 아주 정말 쉽지 않은데 진도를 계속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군인이 재판정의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계엄 당시 합참에서 근무했던 A 중령이거든요.
네네.
4일 오전, 그러니까 12월 4일 오전 1시 1분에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1시 17분에 윤석열, 김용현, 박안수가 결심 지원실로 들어갑니다.
네.
근데 그때 따라 들어갔던 인물이 이번에 증인으로 나온 거야. 이 A 중령.
아, 예.
그때 딱 따라 들어갔던 그 A 중령입니다. 근데 이 A 중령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윤석열이 2차 계엄을 준비했다는 구체적 정황을 증언을 하고 있는 아주 귀한 사람입니다.
예.
자, 이번에 법정에 나와서도 윤석열의 2차 계엄의 정황 증언을 했거든요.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당시 대통령이 핑계라고 대요라고 했다는 말씀이시지요?
네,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조용조용 말씀하셨던가요? 아니면 언성을 높이셨습니까?
그때 제 기억에는 언성이 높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혹시 두 번, 세 번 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습니까?
네, 그 제 기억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너무너무 중요한 증언을 하는 분입니다.
아. 두 번, 세 번. 예.
와, 결심지원실에서 윤석열이가 김용현이 박살내는 걸 다 지켜본 거야. 그게 그 많이 투입하라고 했잖아요.
아.
그걸 그 핑계라고 돼요?
화가 나가지고.
이거.
예.
근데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어?
11월 1일 날 김용현이 공관에서 대통령에게 보고하러 들어갔는데 그 수도권 가용 병력이 3만에서 5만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laughs> 윤석열이 쫄아가지고 야, 너무 많은 것 같다.
아.
좀 줄여라. <laughs> 라고 해서 3천에서 5천으로 막 줄이고 막 이래요.
아, 예, 예. 예.
아니 지가 줄이라고 얘기해놓고는 결심지원실 들어가가지고는 내가 아니 뭐 이게 진술의 일관성이 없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남 탓 잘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윤석열은 남 탓을 잘하니까 자기 때문에 그 문제가 발생했는데 김용현이한테 그렇게 많이 투입하라고 했잖아요.
음. 네네네.
이렇게 한 정말 나쁜 놈이지 윤석열이가.
네.
그나마 그게 다른 사람 같으면 막 욕하고 반말도 했을 거야.
맞아요.
근데 많이 투입하라고 했잖아요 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 김용현이한테 예.
그 고등학교 선배라 그나마 요자 붙여준 거야 그게.
아, 존댓말 한 거야, 그나마.
충암고. 아.
그러게 막 윤한홍 의원 이런 사람은 막 진짜 엄청난 욕을 막 10분 동안 들었다고 보도 다른 거에서 보도가 막 나오던데.
어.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요자만 붙였지. <laughs> 이게 무슨 의미 있어요, 요자가? 완전히 그냥 아들 취급하는데.
그럼요, 그럼요. 예.
그 이 중령이 이 결심실에 들어온 걸 잘 몰랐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당시에 우르르 들어갔기 때문에
네.
음.
그 윤석열, 김용현, 박안수, 정진팔까지 이렇게 우르르 들어갔다라고 이 증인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 박수박이라는 가명을 쓰는데 저는 실명을 알긴 합니다만 그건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김철진 군사보좌관의 주장에 따르면은 김용현, 정진석, 윤석열, 뭐 이렇게 박안수 등등이 들어갔다라고 하니까 사실 이 인원들이 다 섞여서 우르르 들어갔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이 인원이 들어갔다가 이제 얘기하는 거 듣다 보니까 경호처 직원들이 보다가 이제 계급이 낮으니까 나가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그날 있었던 얘기를 정확하게 다 들은 증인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김철진 보좌관의 진술하고도 매칭해 보면 이 증인의 발언은 매우 신빙성이 높은 증거로 채택될 수 있는 발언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의 신뢰도를 변호인들이 엄청나게 떨어뜨리려고 하거든요. <laughs> 이거 굉장히 정말 웃기기도 하고 화가 나는 장면인데, 아, 일단 이 A 중령이요.
아, 네네.
그때 결심지원실에서 막 그렇게 혼나고, 야, 두 번, 세 번 더 하면 되잖아.
어어어.
계엄 계속해. 막 이런 얘기하니까 와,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
예.
이거는 선을 제대로
그렇죠.
네.
넘었구나 하고 너무너무 깜짝 놀라고 굉장히 위기감을 느낀 거야. 이 A 중령이.
네.
그래서 실무자들이 함께 있는 단톡방에다가 이 A 중령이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글로 보냅니다.
어어. 아, 단톡방에.
단톡방에다가.
예.
그런데 이 단톡방은 지금 삭제되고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단톡방에 있었던 누군가는 이런 단톡방에서 이야기가 있었다는 건 증언을 했어.
네.
그래서 <laughs> 재판정에서 변호인이 너 그 자꾸 그 카톡으로 이렇게 그 상황을 이렇게 보냈다고 하는데 나는 못 믿겠거든.
어어. 어.
그러니까 너가 지금 여기서 휴대전화로 30초 만에 그 문자 한번 보내봐.
아, 타이핑 한번 해서 보내봐라.
시연을 시킵니다. 근데 그게 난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예.
그 시연을 시켜요. 그러면 지귀연 입장에서는 아이, 그 쓸데없는 짓 하지 마세요. 이렇게 딱 잘라야 되는데 시작!
그렇죠. 네.
이걸 해줘.
<laughs> 완전 가족 오락관이요.
진행을 해줘. 가족 오락관이야.
예.
그래서 30초 만에 못하면 너의 말은 다 거짓말이라고 하려고 했던 거야.
네.
근데 15초 컷.
하지만 네.
세계 신기록을 기록합니다.
반이나 줄여버렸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증인 표현의 30초 정도 동안에 결심 지원실 내부에 있는 내용을 비화폰으로 송신할 수 있습니까? 지금 30초 동안에 혹시 본인은 요 내용을 타이핑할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30초 동안 그 내용을.
예. 예. 그 스톱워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걸 핑계라고 돼요? 사전에, 그러게 사전에 잡으라고 했잖아요. 다시 걸면 된다는 내용 한번 타이핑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재판장님, 이게 꼭 필요한 증거입니까?
아니 그래서 변호사님들 이거 진짜 꼭 필요한 거예요?
굉장히 필요한 내용이에요. 예, 반드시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문자 타이핑 그냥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예.
그냥.
원래 재판에서 이런 것도 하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뭐야?
다 썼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뭐 절반 지금 15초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아, 코미디야.
뭐 예. 알겠습니다. 확인하셨죠? 저 권 변호사님. 예.
이게 뭐야 도대체?
아니 저러고 있으니 재판이 안 끝나지.
재판 오락관. 아.
아니 근데 검사님, 이건 예를 들어서 30초 안에 못했다고 칠게요, 타이핑.
그러니까
응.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김용현 변호인단 쪽에서는 저 중령이 이른바 결심 지원실에 있었던 그 기간이 거의 30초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가 거기 있으면서 저걸 쳤다고?
네.
야급? 못 믿겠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거기 없었다라는 것을 하고 싶은 거고 있었다 하더라도 이런 얘기 못 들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의 발언은 거짓말이다. 그러니까는 이것을 이제 탄핵시키기
창작이다 이거죠, 창작.
아니 그거 아는데 그게 무슨 인과관계가 있냐는 거야.
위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없죠.
30초 만에 하고 못하고가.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그 결심 지원실에 있었던 시간은 30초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 30초에 들은 내용을 나오면서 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30초든 40초든 크게 의미가 없어요.
예.
아,
단톡방에 그걸 올렸다는 거하고 또 그거를 봤다는 다른 사람의 증언도
증언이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있으니까 별 의미는 없는데 뭐 결국엔 김용현 측이 더 할 말은 없어졌습니다만 한심한 거는 저걸 또 법정에서 시연하라고 하고 있어.
네.
저러니 재판이 안 끝나지. 저짓 하고 있으니.
그러니까 저분이 정보사 요원인데 기가 찰 거예요.
아니 무슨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합니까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맞아요.
자기는 전문가인데 왜냐하면 방첩은 수사도 하고 대전복 업무 그러니까 반란을 막는 업무도 하기 때문에 공장이나 이런 거에 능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한테 즉흥적으로 시켜도 하나도 흔들림 없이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를 너무 얕잡아 보고 내가 함정 파가지고 오늘 이거 하면 분명히 얘 30초 안에 못 끝내. 그럼 이거 우리 탄핵시킬 수 있어라고 바깥바로 딱 들어왔다가 쪽박 찬 거죠. 네.
아니야 5초 있었다 뭐 그러면은 뭐 만에 하나 모르겠어요.
네.
5초밖에 없었다. 그럼 근데 이 30초면은 그냥 상식적으로도 충분하고 판사가 그냥 집에 가서 자기가 해봐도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런 걸 이걸 그 앞에서 시킨다는 것이 웃긴 것 같고, 그리고 김용현 변호인단들 보면 나이가 좀 지긋하셔서 제 생각에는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못 치시는 거 아닌가.
아, 독수리 타워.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지금 재판정인데 변호인들이 오야야 이게
예.
뒤에서 구경해.
되는 거야 지켜보다가 15초 딱 컷하니까 야야 빠져 빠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우스꽝스러워 이게.
우리 손녀보다 빠르다 말.
재판 오락관, 재판 오락관.
아 진짜.
이 치는 거 구경하고 있고 뒤에서. 와.
아
놀랐을 거예요. 그냥 자기들은 그렇게 못 치니까.
근데 그 시간을 변호인이 쟀거든요.
예.
근데 지귀연이도 자기도 쟀나 봐. <laughs> 자기도 쟀나 봐요.
그렇죠.
그리고 15초인데 딱
그러니까 15초도 안 먹어.
네, 맞아요.
하더라고 지귀연이가.
네.
네.
법정 오락관 사회자니까.
네.
아, 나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 나 이거
사회자가 된 거죠.
저러다가 진짜 다음 공판에서 자, 몇 대 몇 대 이거 나올 수도 있겠어.
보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정말.
그럴 수 있어요. 법원 공무원들 뭐 놀러 가면 레크레이션 본인이 다 한다 그러더라고요. 진행을.
아,
아 근데 판사를 오래 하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네.
자르면 갑자기 저 예능 프로로 막 데뷔하고 그런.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일들이 발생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핵심은 2차 계엄 시도는 확실히 있었다.
아, 네.
그렇죠.
요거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